안녕하세요. 리포터 하연주입니다. 오는 6월 22일 강원도 원주에서 로드FC 대회가 열린다고 합니다. 로드FC는 강원도 원주를 기반으로 하고 있는 종합격투기 대회 단체라고 하는데요. 로드FC, 더욱 자세히 알고 싶다면 저와 함께 가보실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아시아 최고의 격투단체 로드FC의 염승학 대리입니다.
네, 로드FC가 어떤 것이고 언제 시작됐는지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네, 로드FC는 강원도 원주시 기반의 종합격투기 팀인 팀포스 수장 정문홍 대표님께서 제자 및 후배들이 뛸 무대가 없고 종합격투기에 대한 애착심이 커 2010년 10월 첫 대회로 현재 12회 대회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국내에선 제일 가는 국내 토종 종합격투기이지만 공격적인 운영 방침에 따라 현재 격투기의 종주국인 일본을 넘어 아시아에서 제일 영향력 있는 단체로 성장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군요. 종합격투기는 어떤 걸 말하는 건가요?
종합격투기는 유도, 레슬링, 복싱, 주짓수, 킥복싱 등 타격과 그래플링이 넘나들며 다양한 격투 기술이 사용되는 격투 스포츠입니다. 다른 말로 MMA로 정립되었는데, 정립되기 이전에는 서로 다른 종류의 무술 간의 대결이란 뜻으로 종합격투기라 불렸지만 이종격투기라고 불렸지만 요즘에는 MMA 또한 하나의 스포츠 무도로서 독립하였기에 이종격투기라 칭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로드FC에 대해서 간략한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로드FC는 강원도 원주시에 위치해 있으며 로드FC 자회사인 로드 엔터테인먼트 사무실은 서울 강남에 위치해 있습니다. 아시아에서 제일 큰 단체의 본사가 강원도 원주시에 왜 위치해 있느냐라는 의문점을 많이 갖고 계신 분들이 많은데요. 그 이유는 로드FC의 모든 구성원들이 원주 분들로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실무는 수도권 지역에서 대부분 이루어지는데 로드FC의 정문홍 대표님은 원주시의 시장 활성과 원주시를 종합격투기의 메카로 만들려는 야심찬 계획을 갖고 계시고 현재 그 계획을 원주시의 대회를 개최하면서 조금씩 실천에 옮기고 계십니다.
네, 그렇다면 로드FC의 앞으로의 비전은 어떤가요?
네, 로드FC는 앞서 설명과 같이 국내에서 규모가 작게 시작되었는데 이제는 격투기의 종주국인 일본을 넘어 어느새 아시아에서 제일 영향력 있는 단체가 되어 북미는 물론 세계 여러 각국에서 이제 현재 많은 관심을 보이고 있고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단체로 거듭나도록 노력할 것입니다.
네, 끝으로 앞으로 열릴 로드FC 12회 대회에 대한 소개 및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네, 밴텀급 두 번째 왕자를 가리는 토너먼트 결승과 일본의 명문단체 판크라스 딥 단체 이제 현재 챔피언들과 대한민국 파이터들이 이제 펼치는 한판 승부가 준비되어 있고, 국내 최초로 케이지에서 펼쳐지는 여성부 매치, 그리고 초대 페더급 챔피언을 가리기 위한 페더급 8강 토너먼트가 시작되고요. 지금 하나의 경기도 놓칠 수 없는 최고의 대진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6월 22일 원주 치악체육관에서 오셔서 많은 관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네.
네, 지금까지 많은 말씀 들어봤는데요. 로드FC 대회 너무 흥분되지 않으세요? 저는 벌써부터 기대되고 흥분되는데요. 2013 로드FC 대회는 강원도 원주시 치악체육관에서 열린다고 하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리포터 하연주였습니다.